일단 오늘은 그 리버티 아일, 아, 리버티 베이글을 가볍게 먹고 이제 일정을 시작을 할 건데, 리버티 베이글에 뭐 자리가 없다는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가서 하나 주문해가지고 숙소 와서 먹고 일정을 나갈 예정입니다.
Yeah.
와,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와, 줄이 어디지? 아, 이게 록스 scallion이네.
어.
Lox spread고.
응. 베이글 집다. 일단 사람이 너무 많아.
야, 맞아.
일 번은.
이게 뭔가 아침에 사람들이 이제 많, 많이 몰리는 시간인 것 같긴 해.
어, 출근길에 이제 사서 가려고.
출근 시간대. 맞아. 그래서 우리도 조금 더 이제는 벌써 두 번째 주문했으니까 어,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아, 이제 좀 알 것 같아.
어, 우리도 좀 수월하게 주문할 수 있어, 다음에는.
<laughs>
어, 그, 어, 맞아.
쉽지 않았지만 이제 알 것 같아. 진짜 레인보우네.
진짜 레인보우다.
응?
어? 아, 조그맣게 들어있는데 엄청?
어, 근데 들어있긴 들어있네.
어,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엄청 큰 그건 아니다.
어, 당황함.
다, 당황.
잘못 시킨 줄 알고 당황. 하지만.
음, 이게 toasted 한 건가?
응, 아까 따뜻했어. 근데 좀 식은 듯.
음, 오는 게 식었구나.
응, 일단 좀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베이글도 쫄깃쫄깃해. 크림치즈도 적당히 짭조름하고.
음,
음.
음.
아, 베이글을 먹고 덤보를 가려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갈 거예요. 지하철을 타고. 자, 여기가 지하철 입구입니다.
오,
뉴욕의 지하철. 뉴욕의 지하철은 사실 엄청 더러워요.
무서워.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거 난리입니다, 난리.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우리는 여기 있다, 기계 여기 있다. 자, 지 start. English. 뭐지? 싱글 라이드인가? 아, 이거는 그 메트로 카드 맞는 것 같은데, 그지?
싱글 라이드 아닌 것 같아. 두 시간만 이용.
어, 어, get new card는 맞아.
Get new card 맞네.
Regular Metro card.
Unlimited ride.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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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제한된 어, 이건 같다.
어, 이거다, 이거다.
어.
똑똑하네. 사, 칠 일권. 어, 삼십삼으로 올랐네. 삼십이라 그랬는데.
캐시.
캐시.
어, 두 개 사야 되는데.
한 번 더 사야 되네.
까다롭네. 오, 나왔어.
오, 나왔어, 나왔어.
이거.
어, 그거 받아. 받고, 이렇게 메트로 카드가 나와요.
좋았어.
오, please swipe again. 됐다. 오, 좋았어.
엄청 어두컴, 어두컴컴하고 그지? 들어오는 건가 봐 지금.
예쁘다.
어, 이거 타면 되겠다. 아까 거보다 훨씬 쾌적하다 얘는. 아까 거보다 훨씬 쾌적해 지하철이.
어. 아까는 좀 무서웠어.
근데 진짜 우산 쓰는 사람 한 명도 없다.
어, 비가 그래도 좀 그친 것 같은데 지금?
어, 지금은 이제 좀 아까보다 덜한 것 같아. 구글 맵에서 덤보 맨하탄 브릿지 view를 찍고 오면은 위치로 갈 수 있습니다. 덤보를 치면 좀 위치가 헷갈릴 수 있어.
그래도 사람이 많아 여기.
어, 맞아. 확실히 이제 관광객이 보이네.
관광.
오, 목도리 벗어 제끼고 막. 오, 사람 많다. 오, 그렇지.
우와. 그거 내려놓고 멋있는 포즈 해봐.
뭔가 안개 때문에 살, 뭐 잘 안 보이긴 했는데 그래도 사진도 잘 나오고 날씨도 아까보다 막 미스트도 좀 덜 뿌려가지고 <laughs> 머리가 뽀글뽀글해지고 있는데 그래도 사진도 많이 찍고 또 날씨 좋은 날 한 번 더 와보는 걸로.
머리가 점점 <laughs> 뽀글뽀글해진 것 같아요. 머리가 아주 촉촉하네.
아, 괜찮은 것 같아. 잘, 잘 왔어. 음. 지하철을 타고 이제 소호 거리로 가기 위해서 넘어왔는데 여기 과연 비가 올지?
두둔 두둔.
두둔. 아, 근데 한기가 느껴지는 건 똑같아. 아, 여기도 똑같아.
비 오네.
그러네. 더 오는 것 같은데 여긴?
아, 망했어. 아, 내가 생각한 소호 이거 아니야.
<laughs>
아씨.
여기가 슈프림 매장이야. 오. 슈프림에서 flex하고 나왔다, 그지?
완전 flex함. 거의 삼백 달러 썼어.
근데 그 정도면 엄청 싼 거 아니야?
엄청 싼 거야.
티 두 장이랑 모자 하나랑 청자켓 하나, 그지?
어, 엄청 싼 거, 엄청 싼 거. 엄청 잘 산.
그러니까.
원래 청자켓만 해도 진짜 거의 그 정도 할 아, 마음에 들어.
음. 좋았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잘 산 거 같아, 아주.
나이스, 나이스. 나이키.
아, 왜?
나이키 이게 삼 층인가 엄청 층이 높았던 것 같아.
우와, 그러네. 그거 다 나이키인가 봐.
어. 맞아, 맞아. 여기하고 저쪽 그 뭐지? 오.
여기서 본 브랜드들 뭐 있었지?
스투시 받고, 슈프림 받고,
스투시, 나이키, 아디다스, 슈프림, 뭐 아미,
그리고 뭐 아미 있었고, 뭐 폴 스미스 있었고, 샤넬 있었고, 롤렉스 있었고, 어, 웬만한 브랜드는 진짜 다 있다.
그러니까 뭐 그런 웬만한 브랜드들 여기 다 있는 것 같아. 어,
명품부터 약간 스트리트 패션까지 다 있어.
맞아. 가격이 뭐 싼지 비싼지는 모르겠으나 일단 다 있다.
어, 가격이 내가 봤을 때 한국이랑 똑같은 거는 여기가 더 비싼 것 같고, 그다음에 세금도 있고 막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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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한국에 없는 브랜드들, 뭐 슈프림이나 스투시는 싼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이제 라쿠라는 우동집에 와 맛있겠다, 그지?
배고파. 맛있었으면 좋겠다.
어, 지금 맞아.
오늘 날씨랑은 잘 어울리는데 일단.
지금 이제 힘이 듭니다. 빨리 밥 먹으러 갑시다.
오케이, let's go.
Let's go. 오, 밖에서도 이렇게 먹을 수 있나 봐.
어, 그러네. 사람이 꽤 많네.
어, 자리가 있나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확실히 일식집이라 그런지 동양 아시안들이 많아.
오, 자리가 꽉 찼어.
헉, 좌석이야?
어, 한번 물어, 물어봐야겠다.
밖에 기다려야 되나?
Your table all the way in the back, right side.
아, thank you.
어, 자리 좋은데?
어, 아주 아기자기한.
귀엽다.
Here's the menu.
아,
You can scan it.
아, 오케이. 오케이.
Yes.
Enjoy.
큐알코드로 메뉴를. 이거 고등어가 아닌 것 같은데? 고등어야?
고등어야.
어.
이, 익힌 고등어고 원래 우리 한국은 봉초밥이잖아.
음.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각져 있는 누른 초밥이라고.
아, 너무 맛있겠다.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짝수개로 주셔야지. 홀수개로 주시면 어떡해.
아, 센스가 좀 부족하셨다.
부족하지. 음, 고소해.
네. 고소해?
맛있어.
맛있어?
음. 고등어 익힌 걸 올려놓은 거야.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입에서 녹지? 아, 중요한 순간에 배터리가 나가서 이거 못 찍었어.
그니까 하필.
응.
와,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엄청 커.
이거 열어볼까?
어. 거기에 이제 넣어서 먹는 건가 보다.
오.
눅눅하지 않게.
어. 어.
우와, 그게 너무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이게 달라. 그 넣은 순간 달라. 진짜 맛있다.
맛집이야?
진짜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밖에 표현 안 돼. 아니, 처음 먹어보는 우동 면발 맛이야.
음, 스타일이 진짜 신기하네, 면발이.
오, 이렇게 식사를 다 하고 디저트로 얼린 포도를 이렇게 갖다 주네요.